오늘의 요리는 이름이 무엇인가요?
딱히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생각하세요.
그니까 이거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어?
이거 재료 아니야?
이것도 재료야, 당근.
<laughs> 옆에 놔. 강아지 호두 마루 두 녀석과 사람 둘이 신나게 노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오고 이뻐.
당근하고 <laughs> 닭가슴살만 있으면 되는 초간단 요리.
오케이, 시작할까요?
냉.
아니, 저희가 요리를 자주 해주는데 진짜 간단해서 영상에 안 올렸거든요.
맞아.
이거는 호두하고 마루도 따라할 수 있어.
근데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네.
칼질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옆에 보호자 있죠?
네, 저요.
이렇게 보자.
지금 손님이 주문하셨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금방 끝나요.
지금 앞에서 이렇게 얼마나 착해. 이렇게 기다리고 계세요.
계세?
아니야. 한 분 더 오셨어.
아, 2인분? 괜찮아. 2인분 만들고 있었어. 정말 간단해요. 당근 썰었죠? 넣었죠? 이 닭가슴살을 넣어요. 닭가슴살은 물에 식초를 좀 넣고 좀 담가 놓으셔야
오, 꿀팁.
꿀팁이죠. 자, 갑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안 갈릴 때가 있어.
더.
그죠? 그럴 경우에는 물을 조금 섞어줘요.
냉. 오, 쭈루루루루.
그래도 안 갈린다. 이거 좀 흔들어줘.
야, 그러다 튀어나갈 것 같아.
아니야.
수동 아니냐고, 그 정도면.
아니야.
아빠 사기당했다.
얘는 다음에 쓰자. 마루, 얘 다음에 쓰게 너가 잘 가지고 있어야 돼. 알았지?
뭐야? 원래 그렇게 빼는 거예요?
그냥 따라 하세요.
이거 아예 깨지겠어.
따라 하세요. 이제 모양을 잡아주면 돼. 무슨 모양 원하세요? 멍멍이님.
메비우스의 띠요. <laughs>
<laughs> ABS요?
네. 아니면 정 16각형?
딱 기다려요.
<laughs> 뭐해?
메비우스 예티 만들고 있어.
애들이 보는데 거짓말을 해?
사랑은 언제나 메비우스 예티지. 아니 왜?
잘라 잘라.
어씨. 이대로 삶으면 돼, 아니 찌면 되는데 이렇게 그냥 찌면 심심하겠지? 그러니까 뭐랄까 씹는 맛이 없을 거야.
맞아.
그럴 땐 요 내가 반조각 남겨놨던 그걸 이렇게 채 썹니다.
그것도 씹는 맛은 없을 것 같은데?
있지 않을까?
저렇게 얇아가지고. 뭐야! 아, 이 아저씨. 학창시절 미술 수행평가 실력 나오죠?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수행평가?
<laughs> 왜?
어? 야, 너 수행평가 꽤 잘했어.
과거가 생각났나 봐.
이제 이대로 삶으면 돼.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야. 기대해봅니다.
알았어, 알았어. 호두는 저 모양을 기대하고 시킨 거야. 알았지?
응.
아니면 너가 <laughs> 환불해줘야 돼.
응.
호두 막 엄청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기대하지 마.
그러면 쪄지는 동안 저희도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험을 할 거예요. 강아지는 당근 이 인형과 진짜 당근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슈!
뭐야? 누가 먹을 거 갖고 장난쳐?
아,
너.
치우자. 치우자. 아, 철퍼덕! <laughs> 짜잔!
어때?
오, 그럴듯해.
그치? 크기가 좀 많이 줄긴 했어. 응. 이제 충분히 식혔어. 자, 충분히 식혔고 이제 자르기 전에 이건 먹으면 그래도 별로 맛이 없었어.
뭐야, 그게?
아니 기다려. 펫 디저트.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건.
자, 정확히 반 나눠 먹자. 단면을 보여드리죠. 짜란.
위에 뿌린 거 뭔가 비주얼이 단호박 비주얼이야.
오, 약간 큰 거를 마루 호두 주고, 우리 살짝 살찐 마루는 약간 작은 거 먹자. 기다려.
이뻐.
먹어. 한번 잡아줄게. 일단 위에 있는 거 다 먼저 핥아 먹네. 마루. 창문. 마루 크게 있는데.
뭐야, 얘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와, 다 먹었어. 어, 뭐야, 호두도 다 먹었어.
너무 뿌듯하잖아.
너무 잘 먹는다. <laughs> 없어. 조금 있다, 조금. 도마 핥는다, 마루.
야!
<laughs>
에이 참. 절대 안 치면 되죠.
이거 한 번 더 써도 되겠는데? 그래? <laughs> 너무 깨끗한걸.
왜 거기 엄마 걷다 버려.
<laughs>
어허, 누가 쓰레기통 뒤지는 소리가 난다. 마루야, 너 딱 걸렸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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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쓰레기통 뒤졌어, 안 뒤졌어? 야, 일로와, 이와. 쓰레기통 뒤졌어, 안 뒤졌어? 뒤졌지? 아빠 보일 것 같지? 다 알아. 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지금 몰래 몰래 하든가.
아삭아삭 소리 좋다. 호두 코에 당근 묻었어.
소리 너무 좋다. 잡아줄까?
주황색 독살인가?
조금씩 쪼개 먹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왜? 어떻게 해달라고? 어떻게 해달라고? 응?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냠냠냠.